야담 테레비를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옛날 옛적 인조대왕께서 나라를 다스리시던 그 시절의 일입니다. 병자년의 참혹한 싸움이 끝나고 몇 해가 흘렀지만 백성들의 삶은 여전히 피폐하기만 했습니다. 한양에서 남쪽으로 한참을 내려간 산골 고을 송월리에는 전란의 상처가 깊이 배어 있었지요. 들판은 황폐하고 초가집들은 무너진 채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이들은 하루하루 풀뿌리로 끼니를 때우며 간신히 목숨을 이어갔지요. 이 고을에는 유독 이상한 소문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밤마다 들리는 울음소리, 집안 간의 끔찍한 다툼, 그리고 원기가 떠돈다는 풍문까지 말입니다. 사람들은 속삭였습니다. 이 고을에는 무언가 섬뜩한 기운이 서려 있어. 그렇게 송월리는 난세의 그늘 아래 깊이 잠겨 있었습니다. 이 고을의 한 집안에 아련이라는 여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련은 본래 몰락한 양반 집안의 외동딸이었지요. 아버지는 병자호란 때 의병으로 나섰다가 전사하셨고 어머니마저 슬픔과 병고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천애고아가 된 아련은 먼 친척집을 전전하며 구박 속에서 자라났습니다. 그러던 중 이 집안으로 혼인을 오게 되었지요. 아련의 얼굴은 매화처럼 맑고 아름다웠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만큼은 매서웠지요. 또렷하고 강단 있는 그 눈빛은 어지간한 사내들도 주눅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보며 혀를 끌끌 찼습니다. 저런 계집은 팔자가 세어. 남정네를 이기는 기운을 타고났다니. 저 여인과 혼인한 집안은 편치 못할 게야. 아련은 그런 소문들을 익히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흔들리지 않았지요. 부모님께 물려받은 효심과 강인함으로 묵묵히 제 길을 걸어갈 뿐이었습니다. 아련이 시집온 집안의 주인은 홍씨 마님이었습니다. 홍씨는 고을에서 악명이 자자한 여인이었지요. 성질이 불같고 말이 거칠어 하인들은 물론 마을 사람들까지 그녀를 두려워했습니다. 윤시댁 마님 앞에서는 숨도 크게 쉬지 말라. 그런 말이 돌 정도였으니까요. 아련의 남편인 윤도령은 홍씨의 외아들이었습니다. 도령은 어머니와는 정반대로 유약하고 착한 성품을 지녔지요. 하지만 어려서부터 몸이 약해 자주 병치레를 했습니다.
홍씨 마님은 며느리를 맞이한 첫날부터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팔자 센 계집을 며느리로 들이다니 이 집안이 망할 징조로구나. 그녀는 아련을 보기만 하면 트집을 잡았습니다. 한편 마을에는 청월이라는 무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청월은 아련의 관상을 보더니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지요. 마님께서는 특별한 운명을 타고나셨습니다. 머지않아 큰 시련이 닥칠 터이니 그때 저를 찾으시지요. 아련은 그 말의 뜻을 알 수 없었지만 가슴 한편이 무거워졌습니다. 아련은 새벽마다 우물에서 물을 길어왔습니다. 찬 기운이 서린 이른 아침, 그녀는 홀로 부엌에 앉아 시어머니와 남편의 의복을 깁고 빨래를 했지요. 모든 일을 정성스럽게 해냈지만 홍씨 마님의 눈에는 흠잡을 거리만 보였습니다. 이게 무슨 바느질이냐? 실밥이 고르지 못하구나. 물을 이렇게 조금 길어오다니 게으른 것도 유분수지. 아련은 묵묵히 고개를 숙이고 다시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사랑채 뒤편에서 누군가 흐느끼는 듯한 소리가 들려왔지요. 처음에는 바람소리려니 했지만 밤이 깊을수록 그 소리는 점점 또렷해졌습니다. 어느 날 저녁 청월 무녀가 찾아왔습니다. 그녀는 아련의 손을 잡으며 나직이 말했지요. 마님, 이 집안에는 묵은 원이 서려 있습니다. 조심하시지요. 아련의 등골에 서늘한 기운이 흘렀습니다. 보름달이 뜬 어느 밤이었습니다. 홍씨 마님이 갑자기 아련의 침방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노란 부적 조각이 들려 있었지요. 이게 무엇이냐? 내가 이 집안을 저주하려고 부적을 숨겨두었구나. 아련은 깜짝 놀라 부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것은 분명 청월 무녀가 몰래 넣어준 것이었지요. 하지만 아련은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님, 저는 그런 것을 둔 적이 없습니다. 거짓말 마라. 내 팔자가 센 것도 모자라 이제 요사스러운 것까지 끌어들이는구나. 홍 씨는 아련의 뺨을 후려쳤습니다. 아련의 입가에서 피가 배어나왔지요. 그날 밤 집안 식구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홍 씨는 며느리를 내쫓아야 한다고 소리쳤고 윤도령은 어머니를 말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사랑채 뒤편에서 처절한 비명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모두가 얼어붙었지요. 이 사건으로 집안에 감춰졌던 원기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부터 마을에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윤시댁 뒷마당 우물에서 밤마다 여인의 한숨소리가 들린다더라. 그 우물에는 예전부터 무언가 사연이 있었다지. 하인들은 해가 지면 우물 근처에 얼씬도 하지 않았습니다. 홍씨 마님조차 그 이야기를 들으면 얼굴이 굳어졌지요. 하지만 아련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밤중에 홀로 등불을 들고 뒷마당으로 향했습니다. 우물가에 다가서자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아련은 우물 안을 들여다보았지요. 깊고 어두운 우물 속에서 희미하게 무언가가 일렁였습니다. 그리고 낮게 한숨소리가 들려왔지요. 아! 아련은 두렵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한숨에서 깊은 슬픔을 느꼈지요. 누구시든 부디 편히 쉬시옵소서. 아련이 그렇게 말하자 한숨소리는 멈추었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 윤시댁 며느리가 귀신을 불렀다더라. 저 여인은 보통이 아니야. 아련에 대한 소문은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며칠 후 아련은 장터에 나갔습니다. 쌀과 나무를 사기 위해서였지요. 장터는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때 누군가 아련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돌아보니 눈먼 거지가 서 있었지요. 남루한 옷을 걸친 그는 선비 같은 풍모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저를 놓아주시지요. 아련이 말했지만 거지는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윤시댁 며느리 마님이시지요. 아련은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 보는 이가 어찌 자신을 아는 것일까요? 거지는 입을 열었습니다. 이 집에는 피로 맺힌 원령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직 마님에게만 닿는 인연이지요. 순간 거지의 눈이 번쩍 빛났습니다. 분명 눈이 먼 사람이었는데 그 눈빛은 번개처럼 날카로웠지요. 아련이 다시 보려 했을 때 거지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아련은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저 사람은 대체 누구일까요? 그리고 원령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내내 아련의 마음은 혼란스러웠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관아에서 사람이 왔습니다. 윤시댁 식구들은 모두 관아로 나오시오. 고을 사또가 윤씨 집안을 조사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 윤시댁이 마을에 저주를 퍼뜨린다고 무고를 했던 것이지요. 관아에 도착하자 홍씨 마님은 며느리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게 내 탓이다. 사또 앞에서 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홍 씨는 며느리가 집안의 부적을 숨기고 귀신을 불렀다고 주장했지요. 하지만 아련은 침착했습니다. 사또 나리, 저는 오직 정성으로 시부모님을 섬기고 남편을 보살폈을 뿐입니다. 저주를 퍼뜨렸다는 것은 누명이옵니다. 아련의 당당한 태도에 사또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증거가 없으니 돌아가도 좋소. 누명을 벗은 아련은 관아를 나오려 했습니다. 그때 사또의 방 안쪽에 걸린 족자가 눈에 들어왔지요. 그것은 매화 문양이 그려진 족자였습니다. 아련은 어딘가 낯익은 느낌을 받았지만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련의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원기의 대상은 아련이 아니라 홍씨였다. 그날 밤 청월 무녀가 몰래 아련을 찾아왔습니다. 마님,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찾아왔습니다. 청월은 떨리는 목소리로 비밀을 털어놓았습니다. 원기가 따라온 건 마님이 아닙니다. 시어머님이지요. 아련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청월은 계속 말했습니다. 서른 해 전 이 집안에 끔찍한 일이 있었습니다. 홍씨 마님께서는 그 일을 저지르셨고 그 죄가 이제 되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었습니까? 그건 마님께서 직접 알아내셔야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일이지요. 청월은 그렇게 말하고는 사라졌습니다. 아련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시어머니의 과거에 무언가 큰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깨달았지요. 이 반전으로 아련은 이제 홍씨 마님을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저 독한 성정 뒤에는 어떤 죄책감이 숨어 있는 것일까요? 그 후로 아련은 시어머니를 유심히 지켜보았습니다. 홍씨 마님은 여전히 거칠고 사나웠지만 가끔 혼자 있을 때는 깊은 슬픔에 잠긴 표정을 짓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아련은 홍씨가 뒷마당 우물가에 서서 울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용서하시오. 제발 용서하시오. 홍씨는 우물을 향해 절을 하며 눈물을 흘렸지요. 아련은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저 모습 속에서 한 여인의 깊은 고통과 외로움을 느꼈지요. 다음 날부터 아련은 시어머니를 위해 소리 없이 배려하기 시작했습니다. 몸에 좋은 약초를 달여 방 앞에 두고 좋아하실 만한 음식을 정성껏 만들었지요. 홍 씨는 처음에는 모른 척했지만 점점 며느리의 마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홍 씨는 아련에게 처음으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고가 많구나. 그 짧은 한마디에 아련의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미세하지만 확실한 변화가 싹트기 시작했지요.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모녀 같은 유대가 조금씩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장맛비가 쏟아지던 날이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질 듯 비가 내리고 천둥과 번개가 치는 밤, 윤도령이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도령님. 아련이 달려가 남편을 부축했지만 도령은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온몸에 열이 펄펄 끓고 입술은 파랗게 질려 있었지요. 홍씨 마님이 달려왔습니다. 내 아들이 어찌 된 것이냐? 홍씨는 며느리를 밀쳐내며 소리쳤습니다. 내 재수없는 팔자가 우리 집안을 망치는구나. 내가 오고 나서부터 이 집에 우환이 끊이질 않았다. 아련은 억울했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남편을 살리는 것이 급했지요. 의원을 불렀지만 병의 원인을 알 수 없었습니다. 도령은 날이 갈수록 쇠약해져 갔습니다. 아련은 밤낮으로 남편 곁을 지켰습니다. 물수건으로 열을 식혀주고 약을 달여 먹이며 간호했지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령이 잠꼬대를 하기 시작한 것이지요. 어머니, 청록빛 옷을 입은 여인이 저를 부릅니다. 아련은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청록빛 옷의 여인이라니 대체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요? 윤도령의 병이 깊어지자 아련은 무언가 단서를 찾기 위해 집안 구석구석을 살펴보았습니다. 안방 깊숙한 곳에 오래된 장롱이 있었습니다. 먼지가 수북이 쌓인 그 장롱을 열자 낡은 편지 한 장이 떨어졌지요. 아련은 조심스럽게 편지를 펼쳤습니다. 편지에는 서른 해 전 홍씨 마님이 쓴 참회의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나는 끔찍한 죄를 지었다. 남편의 첫째 부인을 내 손으로 우물에 밀어넣었다. 질투와 두려움에 눈이 멀어 저지른 일이었다. 그녀는 청록빛 저고리를 입고 있었고 나를 원망하는 눈빛으로 바라보았다. 그 눈빛을 나는 평생 잊을 수 없을 것이다. 아련은 손이 떨렸습니다. 편지를 끝까지 읽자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 여인의 시신을 뒷마당 우물에 버렸다. 아무도 모르게. 그리고 그녀가 낳은 아이를 내 아들로 키웠다.
윤도령은 홍 씨의 친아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우물에 버려진 여인의 친아들이었지요. 아련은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우물에서 들리던 한숨소리, 도령의 꿈에 나타난 청록빛 옷의 여인, 그 모든 것이 연결되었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아련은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련은 밤새 고민했습니다. 진실을 알았으니 홍씨 마님을 고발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도령은 더욱 큰 상처를 받을 것이고 이 집안은 완전히 무너질 것이었지요. 아련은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원령을 달래어 이 집안을 살리겠습니다. 그녀는 청월 무녀를 찾아갔습니다. 제게 진혼의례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청월은 아련의 눈빛을 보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님께서는 참으로 큰 그릇을 지니셨습니다. 복수 대신 화해를 택하시다니. 청월은 아련에게 진혼굿을 가르쳤습니다. 어떻게 원령과 소통하고 어떻게 그들의 한을 풀어주는지를 알려주었지요. 아련은 자신의 타고난 강한 기운을 억누르고 부드럽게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며칠간의 수련 끝에 아련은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원령을 만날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련은 갈등의 중심에서 화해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였지요. 보름달이 뜬 밤, 아련은 뒷마당 우물가에서 진혼굿을 시작했습니다. 청월 무녀와 함께 향을 피우고 제물을 차렸습니다. 아련은 정성껏 기도를 올렸지요. 억울하게 돌아가신 원혼이시여, 부디 이승의 한을 풀고 편히 가소서. 그때 우물 속에서 푸른 빛이 피어올랐습니다. 청록빛 저고리를 입은 여인의 형상이 나타났지요. 하지만 이상했습니다. 여인은 원망하는 기색이 아니라 오히려 슬픈 눈빛으로 아련을 바라보았습니다. 제 아들을 부탁합니다. 여인은 그렇게 말하고는 사라졌습니다. 아련은 깨달았습니다. 우물에 억울히 죽은 여인은 원령이 아니라 그저 희생자일 뿐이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등 뒤에서 섬뜩한 웃음소리가 들렸지요. 하하, 이제야 알아차렸구나. 돌아보니 선역 장님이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더 이상 장님이 아니었지요. 번뜩이는 눈빛으로 아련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나는 이 집안을 파괴하기 위해 온 악귀다.
홍 씨의 죄악을 이용해 이 집안의 피를 모두 끊어버리려 했지. 모든 것이 선역 장님의 계략이었습니다. 그는 홍 씨의 과거 악행을 조종하며 집안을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이지요. 아련은 경악했습니다. 진짜 적은 따로 있었던 것입니다. 악귀의 정체가 드러나자 상황은 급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악귀는 홍씨 마님에게 씌었습니다. 홍씨의 눈이 새빨갛게 변하며 칼을 들고 사랑채로 향했지요. 아들을 죽이고 며느리를 죽여야 한다. 홍씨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움직였습니다. 악귀가 그녀의 몸을 조종하고 있었지요. 비바람이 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서는 천둥이 치고 번개가 내리쳤습니다. 아련은 병든 윤도령을 품에 안고 사랑채 안으로 피했습니다. 하지만 홍씨는 이미 문 앞까지 다가와 있었지요. 시어머님, 정신을 차리시옵소서. 아련이 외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홍씨가 문을 박차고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손에 든 칼이 번쩍였지요. 바로 그때 악귀가 현신했습니다. 선역 장님의 모습에서 무시무시한 귀신의 형상으로 변한 것이지요. 이 집안의 피를 모두 끊어버리겠다. 서른해 전의 원한을 이제야 갚는다. 사랑채에 불길이 치솟기 시작했습니다. 아련은 도령을 안은 채 절망적인 상황에 빠졌습니다. 주위는 온통 불과 연기로 가득했고 악귀의 웃음소리만이 울려 퍼졌습니다. 이대로 모두 죽는 것일까요? 아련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불길이 점점 거세지고 연기가 사랑채를 가득 채웠습니다. 아련은 윤도령을 바깥으로 밀어냈습니다. 적어도 남편만이라도 살려야 했지요. 그리고 악귀를 향해 외쳤습니다. 나를 데려가시오. 대신 이 집안의 원한은 풀어주시오. 악귀는 웃음을 멈췄습니다. 내가 무엇을 안다고 그런 말을 하느냐? 당신의 억울함을 압니다. 하지만 무고한 사람들까지 해칠 수는 없습니다. 원하신다면 제 목숨을 가져가시옵소서. 아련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진심으로 자신을 내놓았지요. 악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지요. 바로 그 순간 청월 무녀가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징과 북을 치며 진혼굿을 시작했습니다. 원한을 풀고 저승으로 가시옵소서. 청월의 굿판이 펼쳐지자 악귀의 힘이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련의 희생 의지가 악귀의 마음을 흔들었고 그 틈을 타 청월이 진혼의례를 시작한 것이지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악귀는 마지막 발악을 시작했습니다. 악귀의 힘이 폭발했습니다. 순간 아련은 자신의 혼백이 몸에서 분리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의 영혼이 육신을 벗어나 악귀와 마주하게 된 것이지요. 이승도 저승도 아닌 그 경계에서 아련과 악귀가 대치했습니다. 악귀가 말했습니다. 나는 서른 해 전 이 집안의 하인이었다. 주인마님을 사모했지만 내 신분으로는 감히 말도 꺼낼 수 없었지. 그런데 주인마님은 다른 여인을 죽였고 나는 그 죄를 덮어주었다. 하지만 주인마님은 나를 배신하고 내 목숨까지 빼앗았다. 아련은 가슴이 아팠습니다. 악귀도 한때는 사랑에 아파했던 한 사람이었던 것이지요. 당신의 아픔을 이해합니다. 하지만 복수는 또 다른 원한만 낳을 뿐입니다. 바로 그때 홍씨 마님이 정신을 차렸습니다. 모든 죄는 나의 것이다. 며느리를 거두지 말라. 홍씨는 눈물을 흘리며 절규했습니다. 서른 해 동안 묻어두었던 죄책감이 터져나왔지요. 아련은 마지막 힘을 짜냈습니다. 그녀는 관아에서 보았던 매화 문양을 떠올렸습니다. 청월이 준비해둔 매화 문양 진혼부를 악귀에게 붙였습니다. 편히 가소서. 당신의 한은 이제 풀렸습니다. 눈부신 빛과 함께 악귀가 봉인되었습니다. 불길은 사라지고 비바람도 멈췄지요. 아련의 혼백이 다시 육신으로 돌아왔습니다. 동이 트기 시작했습니다. 사랑채는 불에 탔지만 사람들은 모두 무사했습니다. 홍씨 마님은 마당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렸지요. 모든 것이 내 잘못이었다. 홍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서른 해 전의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남편의 첫째 부인은 아름답고 착한 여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홍씨는 질투심에 눈이 멀었지요. 어느 날 밤 우물가에서 다투다가 실수로 그녀를 밀어 넣었습니다. 물에 빠진 여인을 구하지 않고 그대로 두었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 여인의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키웠습니다. 죄책감 때문에 더욱 도령을 아꼈지만 그 사랑은 왜곡된 것이었습니다. 하인이었던 선혁은 그 모든 것을 목격했습니다.
홍 씨는 입을 막기 위해 그를 죽였고 그가 악귀가 되어 돌아온 것이었지요. 나는 평생 이 죄를 안고 살았다. 며느리야, 용서해다오. 홍 씨는 아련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초반에 나왔던 모든 복선들이 해소되었습니다. 매화 부적은 진혼을 위한 것이었고 청월 무녀가 준비한 것이었지요. 우물의 한숨소리, 청록빛 옷의 여인, 선역 장님, 모든 것이 하나로 연결되었습니다. 홍씨 마님의 손을 잡고 일으켜 세웠습니다. 시어머님, 일어나시옵소서. 홍씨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며느리를 바라보았습니다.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한다는 것이냐? 용서는 당신 스스로 하셔야 할 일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집안이 다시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아련의 말에 홍씨는 오열했습니다. 서른 해 동안 짊어진 죄책감이 조금씩 녹아내렸습니다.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이제는 바르게 살아갈 용기를 얻었지요. 윤도령도 병에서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고백을 들었지만 그는 여전히 그녀를 어머니로 여겼습니다. 어머님, 저는 어머님의 아들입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도령의 말에 홍 씨는 다시 눈물을 흘렸습니다. 집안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아련은 진정한 안주인으로 인정받았고 홍 씨는 며느리를 딸처럼 아끼게 되었지요. 청월 무녀는 조용히 마을을 떠났습니다. 떠나기 전 아련에게 말했지요. 마님께서는 이 집안의 구원이셨습니다. 앞으로도 그 따뜻한 마음을 잃지 마시옵소서. 새로운 질서가 시작되었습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뒷마당의 매화나무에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서른 해 동안 꽃을 피우지 않았던 나무였지요. 아련은 매화 아래 서서 꽃을 바라보았습니다. 홍씨 마님이 옆에 다가왔습니다. 며느리야, 이 늙은이를 구해주어 고맙구나. 시어머님, 저야말로 배웠습니다. 용서와 화해가 얼마나 큰 힘인지를 말입니다. 아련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원한도 복수도 결국 사람의 마음이 짓는 그릇일 뿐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오는 것이지요. 홍 씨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말이 옳다. 나는 서른 해 동안 그것을 깨닫지 못했구나. 두 사람은 나란히 매화를 바라보았습니다. 바람이 불어와 꽃잎이 흩날렸지요. 옛말에 백절불굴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난관에도 굽히지 않고 이겨나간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진정한 용기는 힘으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품는 것입니다.
아련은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복수 대신 용서를, 분노 대신 화해를 선택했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 선택이 결국 모두를 구원했습니다. 매화꽃은 해마다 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꽃을 볼 때마다 사람들은 기억할 것입니다. 용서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말입니다. 다음 영상을 빠르게 만나보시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